안녕하세요. 황금매물티비 강세련입니다. 저는 지금 한라웨스턴파크 송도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소개에 앞서 한라웨스턴파크 송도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바뀌고 바뀌고 또 바뀌는 부동산 규제에 지치신 분들, 투자는 하고 싶은데 세금이 너무 머리 아픈 분들, 매수 즉시 따박따박 월세 받으면서 나중에 차익까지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집중하세요. 천사백오십육 세대 대단지의 초특급 브랜드 매물, 독보적인 호텔식 어메니티 시설을 갖춘 곳, 게다가 주택수 포함 안 됩니다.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또한 해당되지 않고요. 일억 원대 분양가에 full furnished 시스템까지 갖춘 매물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분양 마감 현장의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 선착순이라는 단어는 이런 현장에서 쓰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말 그대로 빠른 선택만이 이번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면서 다른 매물 정리도 필요 없는 정말 똘똘한 한 채 함께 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한라웨스턴파크 송도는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칠 층 규모로 오 성급 호텔형 레지던스 천사백오십육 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는 대학 캠퍼스와 신규 기업의 인구가 늘어나면서 타 지역 대비 젊은 연령층의 인구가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통계에 따르면 연수구의 일 인 가구는 전체 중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소형 주거시설은 전체 중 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해 공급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라웨스턴파크 송도는 공급이 부족한 이곳의 필수인 상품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한라웨스턴파크 송도는 합법적인 숙박업 신고를 통한 임대수익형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라웨스턴파크 송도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준공된 대단지 규모 매물로 현재 모범적인 운영으로 송도에서 가장 많이 찾는 곳 중 하나입니다. 어떤 분들이 많이 찾냐고요? 바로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에서 반 이상을 임직원 숙소로 계약해 현재도 사용 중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하키, 소프트볼, 축구, 야구 등 운동선수 숙소로도 사용되고 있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 등 인근 대기업 임직원들도 숙소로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송도 내에서 여러 가지 건물을 숙소로 사용 중이지만 한라 웨스턴파크 송도가 주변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은 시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의 선호도가 높아 계약 비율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임대시장에서 대기업 수요가 환영받는 이유는 안정적이고 장기적이라는 장점 때문이잖아요. 이처럼 대기업 임차가 이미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따박따박 월세 받기 즉시 가능하다는 점도 체크해 두시고요. 그렇다면 다들 왜 한라 웨스턴파크 송도를 찾는 걸까요? 첫 번째로 독보적인 호텔식 어메니티 시설을 갖춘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우나, 라운지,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아트컬처룸, 골프 연습장, 스터디 카페, 레스토랑, 집밥식당. 이것도 많은데 스파도 가능한 루프탑 수영장까지 갖춘 곳이라고 해요. 약 백오십 명 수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와, 정말 이게 숙소인지 호텔인지 저라도 여기 오고 싶겠어요. 이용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이유 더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 게다가 한라 웨스턴파크는 에어비앤비가 합법적으로 가능한 곳이에요. 에어비앤비까지 운영한다면 수익률은 더 높아지겠죠? 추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경로가 열려 있다는 거 정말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full furnished 시스템을 갖췄다는 점이에요. 건조 기능이 가능한 세탁기, 인덕션, 전자레인지, 미니 건조대, 냉장고, 식탁, 에어컨에 비데에 티비에 심지어 블라인드까지 정말 없는 게 없는데요. 누가 와도 정말 편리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탁 트인 원룸형 구조이기 때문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지내기에는 문제없겠죠? 그리고 욕실에는 기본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통창의 이 환상적인 view는 덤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초에 준공된 매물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초창기에는 월 오십오만 원 정도 받다가 최근에는 칠십사만 원에 계약이 이루어졌다고 해요. 주변과는 다른 압도적인 부대시설로 입소문 타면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송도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월세도 함께 상승한 걸 알 수 있고요. 앞으로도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칠 퍼센트에서 최대 십삼 점 육 퍼센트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대출도 십 년간 거치형으로 가능하다고 해요. 많은 관광시설이 자리 잡는 waterfront 사업, 국제 여객터미널과 크루즈 터미널 등 복합센터가 조성되는 골든하버, 인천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타운 아이코어시티 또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수익 없이 기다릴 건가요? 아니면 수익도 내면서 차익을 기다릴 건가요?
송도의 마지막 호텔형 레지던스 일억 원대 분양가, 주택수에 포함도 안 되고 취득세, 양도세, 중과 대상도 아니고 종부세 또한 해당이 안 된다는 장점과 대출도 문제없이 거기다 십 년 동안 거치형으로 가능합니다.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면서 다른 매물 정리도 필요 없는 정말 똘똘한 한 채. 게다가 황금 매물